액션!
안녕 얘들아. 내가 일 학년 오 반 담임. 아 죄송해요. 다시 할게요.
액션!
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, 삼, 육, 십팔, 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, 이, 구, 십팔, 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.
감독님 화이팅! 이제 몇 번?
야, 책상 밖으로 안 가냐고.
아, 야, 같이 가.
야, 책상 밖으로 안 가냐고.
아, 가. 같이 가. 잠깐만요.
이동이 아니면 또 여기.
여기서 그대로 해야 돼요.
오케이.
롤.
십에 일에 오. 미안. 다시 한번. 아니요. 안 돼요. 야, 조용히 좀 해. 나 공부하잖아. 야, 조영아. 우리 오늘 끝나고 놀. 아, 죄송합니다.
롤.
씬 삼에 오에 일.
액션.
우와. 우와, 신기하다.
컷.
원래 못 봤는데 그래서 열심히 안 하지. 원래 열심히 안 하잖아.
야, 야, 윤서야 나와봐.
아니 그렇게 갑자기 사진을 찍으시면.
여러분, 빨리 해야 돼요. 아니에요.
역할 나온다.
아니, 근데 또 하나도 안 찍었어요. 이게 말이 됩니까?
한 통의 그림 같다. 민정이다.
뭐?
근데 아, 이제 안 좋아해.
아, 진짜로 왜 그래?
롤. 신 일에 칠에 삼.
액션.
아무리 쉬는 시간이라도 조용히 하자. 공부하는 사람 생각 안 해? 개념 없는 것들.
컷.